그대 모습은 장미인가? 어. 그런 느낌도 괜찮네.
이것도 돈 스파이크님이 편곡했나?
아마? 아닌가?
Hey! 엘세원! 자, 모두 손머리 위로!
박수!
오케이, clap, clap, clap! Clap, clap, clap! Clap!
이렇게.
장미꽃 한 송이 그대의 옷깃에 꽂아주면 너무나 어울려.
잘한다.
노래 잘하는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똑바로 쳐다볼 수 없어. 멀리에서 보면 다정하지만.
아, 뮤지컬인데?
힘 실잖아요, 올라갈 때. 보컬 부자라 다들.
멀리에서 보면 다정하지만 그대 모습은 미.
뭔가 내가 알아 이거? 약간
눈이 작잖아. 잘 봐. 이렇게 할게.
뜬 거야?
지금 보여.
몇 개, 해봐.
2, 어? 2, 3.
5.
나 해볼게, 나 해볼게.
야, 누구보다 확실히 없는데? 끔뻑. 끔뻑. 끔뻑.
사탕, 사탕.
야, 호텔 생각나, 이 노래 들으니까.
호텔?
캔디, 캔디.
뭐 약간
우리 비투비가 함께
행복하다, 너도 행복하다.
행복한 추억을 쌓으러 왔지.
나는 이런 거 괜찮아. 약간 쉴 때.
아, 너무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아, 진짜 좋아. 아, 정말 좋아. 아, 너무 좋아.
갑자기 구수해졌어, 노래가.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귀엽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내 하얀 살결이 윤기가 잘 자른다.
야, 어떻게 빨리 우리 모으면 안 돼?
현식이의 곡의 대박을 위하여.
예! 나는 그때 무대에서 울고, 아니 멘트 때 울고 현식이 우는 걸 봤어.
현식이 울었어?
근데 그 벅찬 내가 울었어.
마지막 앵콜 무대 때.
아, 앵콜 무대 때.
어쨌든 콘서트 때 내가 작곡한 노래를 부르는 게 느낌이 또 다르거든. 이제 우리가 더 큰 콘서트에서 더 많은 팬분들과 함께 하니까 더 벅차더라고.
아, 노래방 가자. 나 술 마시면 노래해야 돼.
비투비 노래로.
창섭이 형이 진짜 이게 리얼이야. 이게 진짜 리얼 예능이야.
왜?
카메라 등지고 카메라 지금 신경도 안 써.
아니야, 여기 지금 나를 찍어주고 계셔. 일부러 노리고 이러고 있는 건데? 요요만 척하려고?
진짜 이게 리얼인데 이거 배워야 돼.
방구까지 끼고 싶은데 거기까지는 너무 갔어.
방구를 마음대로 끼는 게 쉬운 게 아니야.
그러면은 창섭이 형 솔로곡.
어?
솔로로 하나 불러줘.
뭐 있어, 저 형 솔로곡이?
아, 하동균 노래 해줘. 하동균 노래. From Mark.
하동균 선배님. 와.
남겨진 바다에.
아이고, 진짜 많이 불렀지 옛날에.
표정 봐봐요.
버려진 병처럼 조금은 편하게 살 수 있을 텐데.
근데 감정이 진짜 좋아졌어요.
좋네.
자꾸 흘러서 점점 멀어져 힘껏 달려도 또 제자리에 있어 난 I will fly. 날 밀어내는 너라는 파도와
좋아, 감정 좋아.
날 조여오는 기억의 바람과 날 묶어버릴 남겨진 시간들. From Mark.
감정 과잉.
언제 들어도 아련한 그런 간주네.
오늘도 하루를 보내 하나도 안 어색해. 혼자 있는 게 너 없이는 안 될 것 같던 내가 이렇게 살아. 근데 좀 허전해. 난 여전히 거기 있나 봐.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 너를 그리워하다 1년이 가버렸어.
난 그냥 그렇게 살아 너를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
그리워. 너를 안고 있으면 임현식. 너를 안고 있으면 무거운 마음이 가벼워져. 마주닿은 심장이 춤추는 것 같아. 아, 마주닿은 심장이 서로에 안고 있으면.
이야, 진짜. 아, 근데 사이가 좋으니까 보기 좋네요, 진짜.
진짜.
아, 상상 간다, 야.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들어?
마주닿은 심장이 춤추는 것 같아.
처음에는 그 약간 BPM 자체를 진짜 심장 소리가 보통 BPM이 어느 정도 되나 그래가지고
오!
맥박을 이렇게 하면서 시작을 했어. 그래서 근데 막 친구들로 해보고 하는데 사람마다 다 다르더라고.
역시.
한번 들어볼까? 한번 들어볼까?
얘 뭐해?
떠는 거 아니야? 너무 빨라질 것 같아, 왠지.
왜 이렇게 빨라? 엄청 커, 소리가. 엄청 맛있네.
가사는 다 썼어?
근데 형 며칠째 게임도 같이 안 하고.
귀여워.
진짜
제목은 너를 안고 있으면.
나를 안고 있는 거야?
응.
내용이 어떻게 됐어?
그러니까 뭔가 너를 안고 있을 때 순간을 뭔가 표현을 하고 싶었던 노래거든.
그러면은 가사를 쓰면서 최근에 누구를 안아봤겠네?
역시 성재.
아, 이러고 있어. 작업실에서 이러고 있었어. 아, 이러고 있었어. 작업실에서 이러고 있었어.
그래서 마지막으로 아는 게 언제야?
응? 은광이 형 콘서트 때.
형은 어때? 너를 안고 있으면.
나는 뭔가 이런 느낌?
그게 뭐야?
진짜 그래? 어? 진짜 그래?
아가 뭐야?
쓰다듬지 마, 창수가.
그게 무슨 느낌이야?
이게 그 있잖아, 이렇게 누군가 이렇게 나를 딱 안아줬을 때 이 포근한 그 나를 이렇게 막 감싸는 듯이 이렇게 감싸는 이 느낌 몰라?
난 아이돌이라서 잘 모르겠다.
난 아이돌 아니야?
자기만 빠져나왔어요.
준비됐어?
예.
예, let's go get it get it get it get it get it.
우리 진짜 냉정하게 판단해야 돼.
알았어, 진짜 내가 여기 양쪽에 검은색, 빨간색 둘 다 끼고 진짜 냉정하게 판단해.
아,
너를 안고 있으면 무거운 마음이 가벼워져. 내가 들으면서 지금 뭔가 딱 이 뭐 약간 왔거든? 한번 불러볼 테니까 요거 한번 참고해볼래?
창섭 씨는 목소리 일부러 가늘게 하는 거 아니죠?
네, 원래 저래.
노래할 때만 두꺼워지네? 신기하게.
좋아, 좋아.
싸비 한번 틀어주세요.
그런 거 좋아.
알았어, 싸비 틀어줄게요.
후렴.
아, 좋아.
잘 안 들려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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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되게 라인은 좋은데 좋아가 좀 너무 너무 갑자기 귀여워지는 것 같아.
너 스타일로 거기를 어떻게 좋아 같은 걸로 메워도 좋을 것 같아 난.
고생해 누나.
갈게요 누나.
이거 죽인다.
마주닿은 심장이 마주닿은 마음. 어때 창섭이 형?
없어.
말 안 하고 갔구나.
애들 나가.
아, 갔어? 아, 진짜 바로 갔네. <laughs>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 너를 그리워하다 1년이 가버렸어.
난 그냥 그렇게 살아. 너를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